자, 성체에서의 공포의 영역이 파괴의 왕좌에 떴습니다. 지금 레벨은 80이고요. 와, 경험치 올라가는 거 봐라. 돌았다 이거. 와, 100만씩 막 올라가 씨. 와, 장난 아닙니다. 와, 바알 잡을 때 경험치 궁금하다. 바알 경험치 한번 봅시다. 바알 경험치. 1, 2, 1, 2, 3, 1, 4, 3, 8. 1, 2, 3이야. 1, 2, 3. 100만은 주나? 자, 바알 경험치. <gasps> 1, 2, 3이었어. 300만 들어왔어. 와, 레벨 80에서, 레벨 딱 80에 이제 성체 공포의 영역 바알런을 시작을 했는데, 1시간 지났죠. 이제 57분입니다. 레벨 86이 됐어요. 레벨이 6개가 올라갔어요. 80에서 6개가 올라갔어요. 80에서 86 오는데 1시간 걸렸어. 1시간. 91, 40%였는데 1시간 만에 경험치 60% 올라가서 92 찍고, 이게 장난 아니라니까 진짜로. 자, 간단하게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은 80레벨에 시작을 해서 86이 됐고요. 1시간 동안. 80레벨일 때 바알을 잡았을 때 경험치가 300만이 넘게 들어왔어요. 경험치가 300만 정도 들어오고 83 정도 때부터 이제 조금씩 내려가서 250만 정도 들어오고. 다들 진짜 고맙습니다. 너무 수고하셨습니다.